면접에서 보통 어떤 거 물어봐요?
그동안의 인생 살면서 제일 힘든 경험이 뭐냐?
어떤 어려움을 받든 여기서 더 큰 어려움을 볼 것이다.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오우, 좋아요, 좋아. 자, 오늘은 그 디엘건설이라는 데를 가볼 건데요. 이름이 낯설죠? 어, 디엘. 이게 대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림건설인데, 어우, 평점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아, 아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기요?
네.
저는 디엘건설 법무지원팀의 김민성 차장이라고 합니다. 네.
아, 법무, 아, 차장님이세요?
예.
어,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아,
어, 엄청 빨라, 엘리베이터가.
네. 네, 이쪽, 어, 이제 내리시고. 이쪽으로, 네.
어, 없습니다.
입구가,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와.
저쪽이요, 저쪽으로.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접견실. 아, 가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여의도 view.
네.
어, 외부 또 고객들이랑 미팅하는 그런 공간인 거예요, 그렇죠?
네. 아, 네, 맞습니다. 여기 미팅룸들도 있고, 여기 이렇게 책상도 있고.
디엘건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디엘건설은 이제 디엘 그룹이 있어요.
음.
저희가 이제 그룹이 있는데, 그룹 안에 있는 종합건설사로 아파트 이편한 세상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 물류센터, 교량이라든지 주-, 뭐 이런 토목 조경까지 정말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음. 아니, 여기 보면은 그 포트폴리오들이 쫙 나오는데요? 고속도, 어, 이호선, 이 호선도, 지하철 이 호선도, 그렇죠?
어, 이, 오, 예, 인천 지하철도.
인천 지하철도 하고 도로철도. 오늘 그럼 제가 어디를 보면 될까요?
어, 일단은 그러면 후계공간이 따로 있어가지고 한 층만 더 올라가시면은 이쪽 비상계단이 있어가지고.
어. 저 차장님, 여기 직원 맞으시죠?
<laughs>
<laughs> 직원 맞으시죠?
아, 길을 자, 조-, 종종 까먹어.
와, 미쳤다, 이거 진짜. 아, 너무 좋다.
어, 예. 어, 뭐 이런 토스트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 스낵바. 이거 다 공짜예요?
어, 이제 좀 맛있어 보이는 것들은 유료고.
인터뷰하기로 한 분? 어, 지금 굉장히 불안, 불편해 보이고 불안해 보이는데. 아니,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엘건설 신문화팀의 신재욱 사원입니다.
신문화팀이라는 곳이 있는 거죠.
네, 근데 직원들이 일하기 좋은 회사를 만들려고 저희 팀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주니어 직급에서 실제 경영진들한테 어, 이런 이런 거는 경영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
음. 경영진 앞에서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아, 근데 처음이 어렵지 이게 매달 하다 보니까 저도 대표님을 처음 만날 때 어, 씨, 뭐야 이거.
어. 음.
아, 만나다 보니까 대표님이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시고 하셔서.
아니, 근데 실제로 여기 제가 리뷰를 찾아보니까 최악의 기업 문화, 꼰대 고참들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네.
공감하시나요?
어, 저희 회사 전체적으로 그런 건 아니고 뭐 일부 그런 분이 있- 있는지는 저는 아직 경험을 못 해봐가지고.
아직 못 해봤어요? 그럼 본인이 그런 분일 수도 있어요.
네, 저희 지금.
사무실인데요, 여기는?
예, 이제, 이제 사무 공간인데, 저 여기 이제 토목본부.
아, 너무 다리랑 뭐 다니신 지 얼마나 되셨죠?
어, 이천오 년도에 입사했으니까 지금 한 십오 년 더 넘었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여기 그럼 첫 회사예요? 아니, 그 다니시면서 직원으로서 느꼈던 가장 큰 장점 한 가지만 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자기가 원한다면 교육할 수 있는 사이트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시 이제 <laughs> 늦었지만 영어를 해보려고 지금 어, 전화영어 교육도 좀 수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어, 그럼 마지막으로 지원자들한테 영어로 한마디 할 수...
네. 아니요, 그건 안 됩니다.
여기 이제 안, 안전보건지원팀.
아, 제가 먼저 찾으시고. 아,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안전보건지원팀의 최소연 사원이고요. 저희 안전보건직원 같은 경우는 현장 근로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본사에서는 기획이랑 운영을 하면서 현장을 지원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입사는 언제 하셨어요?
어, 입사는 이십 년 칠월에 했습니다.
아, 다나카를 또 쓰시고, 그렇죠?
아, 그건 아닙니다.
아, <laughs> 어, 다나카 지금 썼는데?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그 당시에 디엘건설 말고도 여러 회사 지원하셨죠?
네.
근데 디엘건설에 들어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살짝 이제 확실히 취준을 하다 보면 많은 회사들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디엘건설을 조금 이제 눈여겨본 게 지속적으로 좀 성장하는 게 뭐 순위나 그런 것들이 계속 보여서
다른 리뷰들을 보면은 워라밸이 없다, 이런 리뷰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거의 여섯 시 되면 삼십, 삼십 분 전이면 이제 어, 퇴근 시간입니다 이런 안내도 주고 이런 식으로 좀 이제 회사에서도 워라밸을 더 이제 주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더 하고 있습니다.
남초회사에서 일하는 거 어떤가요?
아, 근데 저는 공학을 나오고 막 이래서 저는 그렇게 크게 막 문제가 없고 그리고 더 뭔가 남자분들이라서 더 좀 뭔가 시원시원하게 그냥 오케이 쿨한 이런 모-, 모습들도 있으셔갖고 저는 좀 다닐 때 되게 좀 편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지금 되게 불편해.
건축공사관리팀에서 이제 온 지 한 일 년 조금 안 됐는데, 예, 이번에 대리 달아가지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 어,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아니, 대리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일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회사는 대리까지는 그래도 진급이 자동으로 돼서.
아, 좋은 회사다. 아니, 원래는 어디 계셨다가 오신 거죠?
아, 저는 현장에 있다가
그래도 현장에 있으면 연봉이 조금 높다 그러더라고요.
어, 예, 현장 수당이 조금 더 붙어서 이번에 또 사원들 월급을 좀 많이 올려줘갖고 현,
아, 디엘건설이 사원 연봉을 많이 올려줬어요?
예, 이번 연도에 좀 많이 올려줬습니다.
자랑할 만한 복리후생이 있을까요?
건강검진 같은 것도 다른 회사들은 그냥 기본적인 것만 하는데 저희는 다 지원을 해주거든요. 와이프까지 지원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아직 결혼 안 했지만.
아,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건축공사관리팀을 맡고 있는 박정원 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면접에도 많이 들어가시죠?
네.
면접에서 보통 어떤 거 물어봐요?
그동안의 인생 살면서 제일 힘든 경험이 뭐냐?
음,
그걸 뭐 했지, 한- 했던 뭐 방안 뭐였냐?
어떤 어려움을 받든 여기서 더 큰 어려움을 볼 것이다.
네. 아, 그건 아니고.
재건축 재개발을 또 담당하는 부서가 있어가지고.
오,
도시정비사업 일 팀 정윤아 사원.
도시정비사업팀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예. 저 딱 이 년 정도 됐습니다.
딱 이 년.
예.
많이 힘들죠?
아닙니다. 이제 처음에 좀 힘들었는데 이 년 정도 되니까
처음에 힘들었다고 하셨는데 뭐가 이렇게 힘들었을까요?
업무 특성상 좀 외부에서 그 업체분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좀 그런 사람들 만나는 데서 좀 적응하느냐고.
음. 아, 신입 때부터 또 그런 걸 많이 하시는구나, 그렇죠?
예, 예. 네.
어, 그런데 좀 팁을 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선배들 잘 따라다니면서 많이 배우면.
음. 디엘건설만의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장점이요.
굉장히 놀라시는데요?
<laughs> 저희 회사는 이제 신입 때 멘토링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선배들하고 후배들하고 직접 일 대일로 멘토링하는 시스템이 있어서.
음. 음. 부담스럽다, 그렇죠?
아니요.
안녕하세요. 저 도시정비사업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현욱 사원입니다. 만 이 년 됐습니다.
만 이 년.
네.
이 년 정도 다녀보니까 디엘건설 어떤 회사 같아요?
네. 일을 하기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주려는 노력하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아니, 제 사이트 가보니까 디엘건설 평점이 삼 점 이 정도 되더라고요.
네. 네.
오 점 만점에 몇 점 내릴 수 있을까요?
삼 점 팔?
삼 점 팔.
네.
자, 아, 영상을 또 기획해주신 인사 담당자분과 저희가, 그렇죠?
네, 네. 저는 작년 삼월에 입사해서요. 지금 사원 이 년 차입니다.
아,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보나요? 디엘건설은?
저희는 아무래도 계속 성장하고 있는 만큼 주니어 직급한테도 기회나 권한이 많이 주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본인에게 주어진 업무를 좀 책임감 있게 수행해낼 수 있는 지원자분들이 좀 많이 선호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때요? 한 일 년 정도 다녀보니까 디엘건설.
지금 저희 회사가 규모가 커진 만큼 좀 주니어 직급들도 새로 많이 들어오고 있고 매년 신규 착공이 계속 진행되면서 신입 채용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만큼 주니어들 대상으로 소리도 많이 듣고
그럼 이제 담당자님께서 느끼시는 장점 하나, 단점 하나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단점은 일단 장점이자 단점인데 기회가 많고 기회가 많다.
아, 이번에 올라가는 거라 조금 난이도가.
아, 아니 괜찮죠. 올라가는 게 무릎에 오히려 덜 부담이 되고.
아, 어. 네.
아, 평소 계단 잘 이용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계단 좋아, 계단 좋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운동기구도 있고.
아, 운동할 수도 있어요.
네.
아, 미쳤다 진짜. 이런 깨알곡지. 잘못하면 저기 매달려 있다거나 그런 거 아니죠?
아, 네.